자, 그러면 이제 명제의 역을 보도록 하- 해볼게요. 명제의 역입니다. 우리가 명제는 P이면 Q이다. 그래서 가정과 결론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럼 이거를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P면 Q이다를 역을 해준다는 거는 어, 뒤에 있는 게 앞으로 오고 앞에 있는 게 뒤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정과 결론을 바꿔줍니다. 자, 이게 역이에요. 되셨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 각각을 부정해 보도록 할게요. 부정. 아까 했죠. Not 붙여주라고 했어요. 물결 모양 붙이라고 했어요. Not Q가 붙었어요. Not P도 붙었어요. 그리고 나서 짝대 그어줬죠. 됐어요. 명제해줬어요. 그래서 not Q이면 not P이다 라고 되는 건 대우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아까 했던 예제에 있었어요. 그죠? 사람이면 동물이다 있었어요. 그죠? 사람이면 동물이다 있었어요. 자, 앞에 거야, 뒤에 거예요. 자, 얘에 대해서 내가 역을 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동물이다가 뒤에서 앞으로 오죠. 동물이면. 그 다음에 얘가 뒤로 와야겠죠? 사람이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대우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대우는 역을 해준 거에서 부정을 해줬거든요. 제가 아까 not 붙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동물이면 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걔가 뭐라고 바뀌면 돼요? 동물이 아니면이 되겠죠. 그러면 사람이 아니다 로 갈 수 있겠네요. 얘가 대우인 거예요. 자, 명제는 얘였어요. 사람이면 동물이다 였고요. 걔를 역을 해주면 앞에 있는 결론이 가정으로 오고요. 가정이 결론이 되면서 위치를 바꿔준다고요. 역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동물이면 사람이다가 되고, 대우는 원래 있던 명제에서 그거를 역해준 거에 각각을 부정해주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동물이면이 동물이 아니면이 되고 사람이다를 사람이 아니다라고 해주면 그게 대우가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뭐, 뭐냐면요. 우리가 명제를 구했어요. 명제가 참이었어요. 구했는데. 명제가 참이잖아요. 그러면 항상 참이 되는 명제가 있습니다. 그게 이 둘 중에 있겠죠. 역이거나 대우거나. 자, 그럼 우리가 명제가 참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명제가 참이 될 때가 언제라고 했어요?
앞에 있는 진리집합과 뒤에 있는 진리집합 중에서 크다였거든요. 이럴 때 참이 된다고 했습니다. 맞죠? 그러면 만약 역이라고 치면, 역이라고 치면 반대잖아요. 그럼 실질적으로 Q하고 P 이렇게 됐는데 앞에 게 더 커버린 꼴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참이 될 수 없죠. 얘는 거짓이에요. 그죠? 될 수 없어요. 거짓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참이 되는 거에는 실질적으로 역은 될 수 없는 거네. 그러면 그렇다면 누구가 결국 대우가 된다는 소린데 그럼 대우가 어떤 식으로 해서 되는지도 우리가 한번 볼 수 있어야겠죠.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P가 속한다 그랬거든요. 근데 대우를 해주게 되면 이렇게 되죠. not Q는 not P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not Q는 Q의 여집합이라고 표현한다 그랬죠. 진리집합에서. not P는 P의 여집합으로 표현한다 그랬거든요. 그럼 생각을 우리가 해볼게요. P가 작은 거예요. 그 안에 Q가 있는 거예요. 그럼 P의 여집합은 이렇게 반대잖아요. 이렇게잖아. 그리고 Q의 여집합은 요만큼이 되는 거죠. 그러니 결국 Q의 여집합이 크겠어요? P의 여집합이 크겠어요? P의 여집합의 범위가 훨씬 크죠. 그죠? 작은 게 더 바깥쪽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뒤에 게 거기가 포함하네? 더 속하네? 그러면 얘는 당연히 무슨 명제? 참의 명제. 그렇기 때문에 명제가 참이 되면 대우도 참이 된다라는 게 성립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 가지를 이거 대우를 이용해서 우리가 증명하는 과정을 우리가 대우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우를 이용해서 증명하시는 과정도 교과서나 문제집에 많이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증명하는 과정 했으니까 한 가지만 더 설명할까요? 자, 대우를 이용해서 하는 거 제가 나온다고 했죠. 그럼 한 가지 또 있어요. 어, 증명하는 과정에서는 귀류법이라고 하는 것도 나옵니다. 자, 귀류법은 어떤 걸 우리가 귀류법이라고 하냐면요. 어, 원래 있던 명제를 그거에 대한 결론을 부정합니다. 부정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결론이 예를 들어 뭐뭐이다면 그걸 뭐뭐 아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거를 증명하는 과정을 봤는데 결과적으로 얘가 모순됨을 해요. 그러니까 모순이라는 건 어, 여러분이 쉽게 알 수 있는 언어로 치면 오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류가 남, 오, 모순이 되는 걸 찾아요. 안 된다는 걸 밝혀요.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원래 있던 명제가 참일 수밖에 없어 라고 증명하는 과정을 우리는 귀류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쉽지 않은 단원이에요, 사실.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명제를 증명하는 과정은 어, 계속 교과서에 나오는 것을 빈칸 채우기로 한번 해보시고 직접 다 에이포 용지 한 번씩 쓰면서 다 한 번씩 과정을 쭉쭉 보셔야 돼요. 근데 이것도 증명하는 과정에서 주로주로 쓰이는 것들이 사실 있어요. 우리가 보통의 문제에서 나올 때 보통 많이 나오는 게 대우법을 이용해서 나오는 증명에서는 보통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n제곱이 삼의 배수이면 n이 삼의 뭐 배수이다. 뭐 이런 것들, 아니면 뭐 이의 배수이면 뭐 n도 이의 배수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아니면 뭐는 이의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증명을 할 때는 얘를 대우법으로 해줍니다. 그래서 얘를 부정해줘요. n이 삼의 배수가 아니면 n제곱도 삼의 배수가 아니야. 그래서 대우가 참인 것을 밝혀서 그거를 증명해내는 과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똑같이 교과서나 이런 거 보면 나오실 건데, 보통 이의 배수 또는 삼의 배수 아니면 뭐 배수를 이용한 문제들로 나올 거예요. 뭐 어떻게 두느냐, 기본적인 우리가 짝수, 짝수 또는 이의 배수는 이케이 또는 이엘 이런 식으로 둘 거예요. 삼의 배수는 어떻게 두냐면요. 삼의 배수는 삼으로 나, 삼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삼을 곱해져서 나오겠죠? 그치? 그치만 우리가 만약에 삼의 배수가 아니면은 어떻게 될까요? 삼의 배수가 아니라는 건 삼이 곱해져 있지만 나머지가 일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머지가 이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더해져 있으면 삼의 배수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삼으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꼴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증명하시는 것도 교과서 보시면 차근차근 있고요. 거의 웬만한 문제집에 보시면 다 비슷비슷한 꼴로 있기 때문에 그것도 직접 보시면서 다 연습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되셨죠? 삼 단 논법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P면 Q이다 가 참이에요. 우리가 보통 참일 때는 화살 표시를 이렇게 짝대기를 두 개를 그려서 표시를 해요. 이렇게 짝대기 두 개면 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P이면 Q이다가 참이에요. 근데 Q이면 R도 참이에요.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우선은 우리가 P이면 Q이다가 참이라면 어떨 때 참이 된다고 했죠? 진리집합 P가 있고 진리집합 Q가 있다면 걔가 포함될 때 포함될 때 참이 된다고 했어. 그러면 우리가 Q이면 R이다도 참이 된, 되려면 당연히 Q의 진리집합과 R의 진리집합에서 R이 훨씬 더 큰 범주 안에 있어야겠죠. 그죠? 집합이 훨씬 더 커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려볼까? R이 제일 클 거야. 근데 그 안에 Q가 들어있어. 근데 Q 안에는 또 P가 들어있죠. 그러니 결국 P와 R 사이는 P와 R 사이는 결국 속하니 결국 누구도 P가 R이야 라고 바로 직접적으로 가는 것도 당연히 참이다 라고 하는 게 삼 단 논법인 거예요. 됐어요. 자, P면 Q이다가 참이면 Q이면 R이다도 참이면 서로 Q가 같이 연결고리 역할을 해서 바로 다이렉트로 가셔도 참이라는 거예요. 이게 삼 단 논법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거예요. 자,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근데 사람은 죽는다. 자, 우리가 소크라테스는 사람이야. 그래서 P이면 사실 Q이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얘가 참이에요. 근데 사람은 사람이다잖아요. 사람은 Q란 말이에요. 근데 죽는다. 생판 다른 거죠. 자, P에서 R로 갔어요. 자, 그러면 소크라테스는 사람이야. 근데 사람은 죽어. 그럼 한글로 연결해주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 기본적으로 자연스럽게 하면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이렇게 되겠죠. 왜? 사람이니까. 근데 그거를 더, 더 우리가 삼 단 논법으로 치면 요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걸로 예시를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집합으로 이제 연결 지어서 하시면 서로 같은 집합이라는 걸 했어요. 서로 같은 집합이라는 거 뭐였어? 자, A와 B하고 같은 집합이야. 그럼 A가 B에도 속하고 B가 A에도 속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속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거와 같이 연결해서 명제로 넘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냐고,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있죠. P면 Q이다요. 근데 참이래. 어, 참이야? 그러면 P의 진리집합과 Q의 진리집합에서 Q에 속하는 거겠구나. 근데 얘를 역해줬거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역해줬거든? Q이면 P이다. 근데 얘도 참이래. 그러면 뭐야? Q의 진리집합과 P의 진리집합이 속한대. 서로가 서로에게 속한대. 그럼 결국 아까 얘기했던 같은 거잖아요. 그쵸? 서로 같은 집합이라는 거야. 서로 같은 집합으로 명제를 이루고 있을 때 얘를 뭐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서로 같은 거라고 표시하는 것처럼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를 해줘요. 됐죠? 우리가 명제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같은 명제야 이럴 수는 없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얘네들이 서로가 서로를 포함하고 서로 서로 같은, 같다고 생각할 수 있는, 이렇게 서로 이렇게 가도 참이 되는데 이렇게 가도 참이 되는 이런 걸 우리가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해요. 어? 그럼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이 무엇이냐? 그죠? 우리가 명제에서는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이 나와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P이면 Q이다를 기본적으로 볼게요. 근데 얘가 참이라고 했을 때, 참이 명제라고 봤을 때, 참이 명제라고 했을 때, 그럼 짝대기 하나 딱 그어주면 참이 되겠네요. 참이 명제라고 생각했을 때 어떨 때 필요가 되고 어떨 때 충분이 될까? 자, P 입장에서. 자, P가, P가 누구이기 위한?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P는, P는이라고 합시다. P는 Q이기 위해서 무슨 조건이겠니? 그러면 반대로 Q는 그럼 반대로 P이기 위해 무슨 조건이겠니? 이런 거예요. 자, 실질적으로 우리가 P는 Q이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P가 Q, 그러니까 Q이기 위해서 어떤 조건이냐면 얘는 충분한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P가 훨씬 더 작은 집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Q에 들어갈 때 버겁지 않아요. 그러니까 되게 충분해요. 그냥 쑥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 Q는 조금 더 크죠. 누구보다? P보다. 그죠? 얘가 참일 때 Q의 집합이 훨씬 더 진리 집합이 훨씬 더 크다 했잖아요. 이게 이렇게 속한다고 했으니까 얘가 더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P이기 위해서는 딱 필요한 것만 딱딱딱 모아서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필요 조건이에요. 이거는 선생님이 조금 어려워서 어, 딱 이런 걸 봤을 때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을 생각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어떤 걸 생각을 했냐면요. 우선은 먼저 참이 되는 것 쪽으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어, 무조건 작은 걸 앞에다 두고 뒤에다 둬서 참인 명제 꼴로 우선 이 꼴로 무조건 만들어요. 만들고 난 다음에 화살 표시를 그릴 거 아니에요. 그쵸? 누구한테 화살 표시를 가는지가 우리가 참인 거를 결정하는 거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Q이면 R이다 라고 내가 그었어. 근데 Q이, Q가 작고 R이 더 범위가 큰 걸 해서 일부러 화살 표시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야. 얘가 참인 걸 내가 바, 했어. 그래서 이렇게 화살 표시 그렸어. 그리고 나면 이런 게 있어요. 자, Q는 화살 표시를 주고 있잖아요. 주고 있죠. 충분하니까 줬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그리고 R 입장에서 봤을 때 화살을, 화살 표시를 맞았잖아요. 그쵸? 맞으면, 우리 솔직히 화살 맞으면 뭐 나와요? 피나죠? 그죠? 지금 듣고 있으면서 약간 조금 웃길 수 있어요. 그죠? 이게 웃기지만 생각보다 기억이 되게 잘 나요. 어, 이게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시험 보거나 그럴 때 엄청 헷갈릴 때 아, 선생님 화살 맞는데 피 흘리는 어이없는 말을 했어 이러면서도 이 화살 맞았을 때 피나, 그래서 필요 조건이야, 이거 되게 기억에 은근 남아요. 그래서 얘는 우리가 그러면 Q는 R이기 위한 무슨 조건? Q는 R 화살 표시가 맞고 있어? 아니, 주고 있어. 그게 어떨 때 주는 거야? 충분하니까 줬겠지 라고 생각하시고, R은 Q이기 위해, 자, R 입장에서 화살표 맞았어. 맞으면 피 흘릴 거야. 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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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조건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서로가 서로를 포함하는 이런 집합일 때는 서로가 서로를 포함하고 서로가 서로를 포함하니 내가 너에게 필요 조건일 수도 있고 내가 너에게 충분 조건일 수도 있고 서로가 서로를 필요 조건도 되고 충분 조건도 되기 때문에 서로 같은 이렇게 양방 쌍쪽으로 화살 표시가 되는 이런 거를 우리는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 충분 조건에서는 문제가 무조건 한두 문제씩은 꼭 나올 거예요. 어, 그만큼 어려워. 그래서 내가 아까 말했던 화살 표시 아마 기억날 겁니다. 어이가 없겠지만 그래도 기억이 날 거예요. 왜냐면 이걸로 화살 표시 때문에 피 흘려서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 맞춘 사람 되게 많이 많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들었을 때 뭐야, 뭐 이런 게 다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만 이거 화살 표시 맞아서 피 흘린다. 그래서 필요 조건이야. 화살 표시를 주고 있으니 충분 조건이야. 이거 굉장히 기억에 남을 겁니다. 이걸로 쉬운 문제 한 문제는 꼭 맞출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이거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을 맞출 수 있다는 건 결국 명제에서 참인 명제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가 누구에 속하는 집합인지를 보고, 그래서 작은 거에서 큰 걸로 가게끔 화살 표시를 그리는 거부터가 돼야지만 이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래야 화살 표시를 보고 내가 피 흘리는 게 누군지, 그쵸? 주는 게 누군지 그걸 알 수 있으니까요. 됐죠?